삼 연승째다. 삼 연승째 지금. 오늘 패배란 없다. 다 이긴다 오늘 게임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, 알람 설정은 센스. 와! 내게 욕심이라도. 빨리 도와주지. 아. 야동좀 보고 온다고? 민호씨만 오랜만에 그라 이게 또 신선하네. 소나 플래시 빠지고 럭스 노플이지? 올라프 카족일 수도 있는데 이러면 잡아라. 그렇지, 들게는 정확하다. 오케이 구. 아이 미치. 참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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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서 두드려 쳐맞고 있고 이 게임 존나 힘든데 이러면 완전 지배당하네. 이거 해먹으러 온다 이거. 쭈빼기. 아씨 전멸 스마를 쳤어 내. 그렇지, 나는 네가 집 안 갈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았다. 스말라마 웨이브가 존나 많거든. 아, 속박 쓰겠지 스말. 잡아야 되는데. 이거 아리가 애니비 압박하고 이거 지금 올라프 완기하고 있는데 와 카종 존나 당했는데 진짜.
남
제대로 할게. 아 카종 이렇게 다음판 간대 계속.
반판 간다.
슈발라 뭐 족밥인 줄 아나 마. 요즘에 검수 개센데 장난하는 줄 아냐 올라프 새끼야? 주 제발 제발 죽으라고. 그렇지, 쿠쿠베리고 스트로베리고 레드부터 먹고 많이 따라왔다. 초반에 망한 게임인데 이거. 오케이, 칠 분 피갈기 오공 올라프 잡으면서 개씨비드. 오, 왜 자꾸 달라붙길라 치면서 저먹에서 달라붙다. 존나 다 이겼는데 존나 게임하기 싫다. 그냥 밀자 그냥 이거. 봤을 때. 아 누누 저 못해. 저 누누 눈 굴릴 줄 몰라가지고 누누 존나 힘들더라고. 실수 욕심내지 이 새끼. 개빵 실수 욕심난다 진짜. 그렇지. 뿌잉뿌잉 잠깐만 찌디 있어 말라마. 내가 제일 싫어하는 새끼 실수 욕심나는 새끼야. 오 라인 망해가지고 미대로 물어온 거지. 오케이, 잘 빠졌고요. 아들 요새 뭐가 제일 핫하냐고 뭘 물어보는 건데 미리야. 아하 미포 물리네. 인정?
아, 이 새끼 존나 열받게 하네. 전면에서 맞네. 어시마리 십 오케이. 쫄아가지고 아무것도 못하지? 아, 이거 그만큼 무서운 거야. 아무것도 못하잖아 지금. 그렇지, 한타 해라 한타 해라. 큰일 날게. 그렇지, 좋아. 아, 이 씨발 오공 새끼. 하지 마라. 뒤졌어. 한 대 때리고 죽을 걸 그랬네. 아, 그 잡고 죽었으면 유령무이 뜨는 건데. 약추 좋아, 리비야. 초반 맞네. 우슬로우? 우슬로우? 야, 이추이 마무리 good, 애니비아. 이십 분 바로 먹고 바로 끝내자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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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야, 야, 바로 노라니까. 아, 개깝다. 개세지 마, 이씨발. 유령무이 나오면 그냥 스치면 가는 거야, 그 다이아 이 새끼들. 그냥 내 마인을 존나 그냥 이기려고 하는 카드지. 삼백 개 펜 마이너스 삼백오십오. 애니비아 좋아. 끝내 끝내 끝내. 오케이. 어. 아, 존별 타이밍 좋고 깔끔하게 사면서 쿵쿠 빼리고 스트로베리고 럭스 새끼야. 아까부터 만원 존나 안 들었다. 아, 씨발라마 다 죽인다 그냥. 아니 아니 형님, 연습이 심한데 십 연습까지 해야 돼가지고 어차피 티어 높게 올라가지고 잭스가 하면 어차피 킬 많이 못 먹어. 이건 존나 큰 손이라서 여러 개 만들어야 돼.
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.